내 인생 레전드네 근데. 상대 라자. 라인 혼자 내 자리야. 시그마. 둠피 뒤. 둠피 우클 빠지는 거예요. 둠피 조심.
어, 내키 좀 뒤로.
까비. 레킹볼 힐 밴이라. 좀 뒤로 빼죠. 두 명 없어요. 두 명 없어. 두 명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빼야 돼.
어, 레킹볼 잘하시네. 방벽 있어요?
다음 턴 한 번에 갈게요. 자리야님 케어 안 돼 지금. 메르시가 빨대 꽂는 중. 둠피 우클 빠진 거. 시그마 방벽 깨줄 수 있나? 이 층에 프리즐 하나 있는데. 잠깐만요. 레킹볼님 올라와야 돼. 메르시님 이거 레킹볼 좀 봐줄래요? 나이스. 라인 돌진 잘못 박았어. 바로 밀죠 앞라인.
오케이, 오케이.
맥크리 반피. 방벽 깨야 돼. 방벽도 계속 넣어봐. 까비. 앞으로 땡길게.
방벽 좀 깨줘.
아, 맥크리 개피. 아, 방벽 thank you. 방벽 고마워요. 시그마 반. 레킹볼 케어 중. 이거 아나 볼게요.
눈피 좀 봐줘, 제발 같이.
아나 반피야.
컷.
아나 반피야. 앞으로 좀 땡겨봐. 보고 있으니까. 보는 거 말해요, 자리야님. 포커싱 해줄게. 힐 밴이야, 자리야님. 쭉 빼. 시그마 반피. 시그마 개피. 컷. 시그마 컷. 라인 개피. 라인 피 일. 컷. 졸컷.
나이스.
해보죠.
레킹볼 어그로 쩐다.
컷. 나이스. 할만해. 둠피 개피. 컷.
이게 시그마?
자라님 괜찮아. 나 있어. 나 뒤에 있어. 안 죽어, 안 죽어.
시그마 일 인공 맞네.
안 죽어, 안 죽어.
자탄 겐지 갈게 다음에.
하, 방벽 개설레.
이걸 또 한다고?
개좋아. 여러분 자리야는 저렇게 하는 거예요. 알았죠? 나 융화 한 번 더 돌고 세 명 컷. 할만해요. 구독 안 했는데요? 안 떠. 그 갱신 메시지 적어야 돼. 아,
아나까지 잡을 수 있을까 우리? 되겠네.
아,
야, 아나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어, 근데 아나 혼자인데 저거 지금.
그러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.
어, 이거 아나 보러, 아, 안에 맥크리랑 시그마.
야, 그 그 그 그 뭐야 그 그 그 그 겐지요 겐지요 겐지요.
야, 걔네는 그거 아니야. 걔네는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이 새끼들 진짜로 그냥 억장 무너지네 그냥.
메르시님도야. 메르시님도야.
<laughs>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었으면 됐어.
뽕을 박았다.
자리 케어줘.
야, 바로 가자. 밀고 가자. 밀고 가자. 자탄 언제 쓸 거예요? 된장국 되겠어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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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언제까지 했겨도.
라인. 라인, 자리야님 힐 밴이야, 생각해.
두 명 묶었네 그래도.
호, 호응이 안 돼. 저도.
케어 안 돼, 케어 안 돼.
깜빡
뺄게요, 다음 턴.
자탄을 쓸 수 없는 게 뭐 힐 밴, 힐 밴도 없고.
아니, 개핀데 쟤네 힐러가 케어 안 하길래, 아, 당근, 아, 맞네.
형 뭐 윈스턴 합시다.
당근 달렸네.
윈스턴 해야겠다. 아, 윈스턴은 뛰면 자살인데.
그거 안 떠? 갱신 메시지 치라고? 나도 그거 해, 하, 해야 되던데.
아, 이
가자 가자.
아니, 개피잖아요.
에 이거 형 발키리 용검 가면 되겠다.
개피인데 잡아야지. 안 뜬다고? 그럼 모르겠어.
어 힐 밴 날카로워. 바로 갑시다 갑시다 형님들.
아, 리액션 해줄까? 해줄까? 몇 개월이야? 삼 개월?
갑시다. 겐지 형 갑시다. I'm ready.
방벽 있지?
사 개월?
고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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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스. 겐지 형 뒤에 리퍼.
몇 개월이야? 사 개월? 아, 막걸리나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겐지 형 끝까지 가.
구독 좋아 감사합니다.
나이스. 겐지 형 가자.
<laughs> 해줬다.
그렇지.
구독 감사합니다.
나이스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나이스 주방.
아니, 얘들아, 부활 안 보니 개피.
지렸다 이거. 자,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. 다시 잡으면 되잖아.
그건 맞지? 라인, 라인, 라인.
라인 개피 라인
힐 밴 빠짐.
마무리할게.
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
아나 개피, 아나 피따게. 아나 먼저 봐야지, 아나 먼저.
아나 개피 라인 개피 피.
아나 방 안에. 어, 나노 뺐다, 개꿀.
화물에.
화물에 리퍼 확인.
석양 조심. 야 뒤에 맥크리.
자리야님, 내일로 못 버텨요, 자리야님. 아, 음. 나 미안해.
빨리 도망치자 빨리 도망치자 이거 진짜로 빨리 도망쳐야 돼 지금.
어.
위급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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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근데 그것도, 근데 확실하진 않아요.
Emergency emergency.
천만에 듣긴 들었거든?
아니 이거 딜러 형들 이거 소름 돋는데 이거 딜러궁
아, 내가 돈을 먹고 해외로 보내자고요? 편집자를 보내면 안 되죠. 편집 오늘 누가 해, 그러면.
쓰나마나 아니야 이러면.
그 사람 해외 가 있는 동안 편집 누가 하는데.
야 리퍼 형 리퍼 형 가자 진짜 이거 진짜 형 말 안 된다 진짜 가야 돼요.
안 되지. 아예 편집자님 한국을 지키면서 편집하셔야죠.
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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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어딜 갈라고.
아씨 소름. 형들.
에?
띵 아살라말라이쿰.
저걸.
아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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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, 이번 연도임.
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뻘궁 나이스.
나라를 지키고 있겠네요.
오리사 형 인정 바로 가자.
총갈, 총갈, 총갈. 기다려, 기다려봐.
솔저 나쁘지 않아 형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형.
나 누웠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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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괜찮아 괜찮아. 두 명밖에 안 넣었어. 할만해 할만해. 킹만해 킹만해. 해봐 해봐. 진행해봐. 그대로 진행해봐. 그대로 진행해봐. 그치 그치.
아, 나 심한테 물린다. 잠깐만.
아나 형 왜 빤스러네. 아니야 아니야 진행해봐.
아, 미안. 아니, 물리잖아.
그대로 진행해봐. 그렇지 그렇지 형. 그대로 진행해봐. 살리고 살리고 그대로 진행해봐. 할만해. 킹만해 이거 이거. 아나 형 아나 형 제자리야 형.
라인 일 밴. 아니야, 아니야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재웠어.
어 진행해봐. 이거 호구 형 쫄지 말고 진행해봐. 아니 씨, 형 갈고리 이건 아니지 형. 야 메르시 나이스. 형 진행해봐. 그대로 진행해봐.
이, 그, 맞아.
들어가 들어가 계속 들어가.
개꿀이야. 맞아요. 그 인턴이 개이득이긴 해.
솔저 형 대가리 보여줘봐. 그렇지 나이스.
인턴이 좋은 거야, 맞아.
맞아, 너무 좋은 게 이제 그러니까 잘해야죠. 그거 열- 수업.
오케이, 우리 이거 연습 중 형 이거 연습 그만하고 이거 리퍼 형 이거 한번 가자 이거.
근데 그거 알아요? 거기 나가면 편집 배우는데. 내가 편집 배워올게. 편집자님 군대 가면 내가 해야지.
느낌 좋다, 느낌 좋다 이거. 아, 너무 시끄럽다고? 알았어. 아니 형 근데 아까
편집 열심히 배워올게.
진, 지, 진행할 만했어. 각, 각 자체는 이뻤어요. 야 가자, 진행해봐, 진행해봐.
각 자체는 이뻤어요.
리퍼 형 진행해봐. 지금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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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아, 아니 나이스.
어, 대신 가실라고 이 사람이.
아니 형, 아 리퍼 형 <laughs> 아니 이거는 새끼 진짜로 일부러 그런 건가 이거?
어, 아니 외국에서 배우는 거 말고. 아, 외국은 그냥 체험하러 가는 거고 그 수업에서 듣는다고.
형 방금은 아니었지 이거는.
그거 되면은 뽑히면
아 아나 아나 개피 형 에임 좀. 오케이 리퍼 형 한번 참았다 나 진짜로.
나를 독학을 시키네 본인이 씨.
솔저 형까지 마, 내 마음 아프게 하네 이거.
그거 안 살려도 돼.
아니 아니야 사, 살리고 싶어.
아 아니 안 살려도 돼. 바로 앞에서 오는데 부활 아끼는 게 이득.
아 살리고 싶어 이거.
알겠어 알겠어. 그래서 내가 가는 거지.
우리 그리고 우리 솔저 에이스란 말이야 이거. 솔저 살려야지.
솔저 궁 쓸 때 뽕 줄게.
다음에 나 잘해줘. 둔피 뒤에 있대. 둔피 뒤에. 이거 아무도 안 걸리죠 이거.
탱커.
걸리는 호그 없제.
호그 걸린 거 같.
나이스. 아니 아니야 호그 안 걸렸어. 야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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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 뒤에 둔피.
아 나 물린다. 나 케어해야 돼. 나 케어해야 돼. 잠깐만. 나이스 호그.
케어했어 케어했어. 와 솔저 형 그거지 형. 뒤에 둔피 있다.
야 이거 호그가 다 했네?
버러지 악마 새끼. 어 뭐야. 나이스 형들 좋았다.
아 근데 텐션 왜 이렇게 높아 이 시간에? 미쳤네.
이사했어. 자취방이야 이제.
아, 아 자취방이라고.
시끄럽게 해도 돼.
이제 옆집에서 민원 들어와요.
어 이사 이사한 지 이틀 됐어.
아,
인터넷 어제 연결했어요.
아, 높을만 했네. 이해해줘서.
에이 이거 오리사 형 빼자. 얘 자탄 온다 자탄 온다. 진짜 자탄 온다 이거. 에 리퍼 형 대가리 보여줘봐. 아니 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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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. 나이스. 아나 형 무빙해 무빙해 무빙해. 아나 무빙해. 어 나이스.
힐 밴이야 둔피.
오 그때 뻔했다.
둔피 힐 밴 상태예요.
리퍼 형 어디 있는데 자꾸 치유가 필요하다 그래.
탱커 풀 케어 중.
아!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어 바로 살리고 바로 살리고 바로 살리고.
할만해. 질 거 아니야. 이 층 이 층 고개 이 층 고개 까비.
아 겐지 겐지 조심. 야 뒤에 둔피. 음, 나이스. 야 둔피 온다.
나이스.
악 온다. 악마 악마 새끼 온다.
야씨 이거 뭔데 이 둔피.
아
야 라인 살렸다. 라인 살렸어.
형들.
앞에 봐.
아, 그래도 했나 이거 리퍼가 했.
라인 살렸잖아 둔피. 나이스 컷.
진짜 연습형 이제 연습
할만해 할만해. 라인 라인 라인. nice nice nice.
더 나이스. 소리 지르고 형들. 오케이 나이스 형들 좋았.
아 나이스. 아,
한명 메르시 메르시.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니다 형들. 어, 그렇지 나이스.
아 개웃기네.
아, 나이스. 수고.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아, 맞다. 트위치에서 생방송도 하고 있어요. 많이 놀러와주세요.